안녕하세요. 건물주 아이키우협회 대표 박익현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돈 이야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. 그 특히 돈 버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해볼 거니까 어, 만약에 돈에 대해서 별로 관심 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금 바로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이 돈 벌고 싶으니까 투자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많이 할 거예요. 근데 결과는 어떤가요? 돈 진짜 많이 버셨나요? 돈 버는 방법 이제 많이 공부하셨을 테니까 돈 버는 방법이 이 세상에 진짜 많다는 것도 아실 거예요. 요즘같이 인터넷에서 뭐 인스타 페북으로 돈 벌기, 스마트 스토어로 돈 벌기, 심지어 또 이런 강의들이 뭐 돈을 못 벌면 전액 환불을 합니다 라는 그 슬로건까지 건단 말이에요. 근데 막상 해보면 알 거예요. 돈을 벌기는 버는데 정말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은 열 명 중에 두 명, 이 대 팔의 법칙이 작용되고요. 그리고 또 돈을 번다고 하더라도 그 방법을 써서 직장 다닐 때 월급 정도 수준으로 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 버는 방법 선택한다 그래도 포기하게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. 저 역시도 부동산 투자를 하고 부동산 업을 하고 사업을 하면서 돈 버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리고 또 여러 건물주 부자분들을 만나면서 진짜 돈 버는 방법의 비결이 뭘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거기에 가장 큰 방법은요, 바로 시스템을 내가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 그 차이예요. 그래서 시스템은 뭐냐, 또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어려워 보이시죠? 제가 간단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거기에 추마와 아주르 이야기가 나와요. 이 내용에서 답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로 딴 데로 돌리지 마세요. 이집트의 파라오가 피라미드를 건설하라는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. 그리고 일정 기간 내에 이 피라미드 완성한 자에게는 엄청난 상을 내리겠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추마와 아주르도 이 피라미드를 짓는 데 도전을 합니다. 아주르는 시작하자마자 열심히 일을 해요. 큰 돌을 이어서 이고 나르고 어떻게든 하려고 매일매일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일을 하죠. 근데 반면에 추마는 어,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. 아예 현장에 코빼기도조차 보이지 않는 거예요. 그렇게 삼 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. 아주르는 어느 정도 삼 년 동안 닦았고 추마는 하나도 피라미드를 쌓지 않았어요. 그런데 추마가 어느 순간 엄청난 큰 기계를 가지고 등장해요. 그 기계가 뭐냐면 바로 기중기였어요. 추마는 삼 년 동안 이 돌을 나를 수 있는 기중기를 만드는데 연구를 했던 거예요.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했을까요? 삼 년 동안 아주르가 쌓아올린 피라미드 정도의 높이를 추마는 아주 단시간 내에 따라잡습니다. 그래서 추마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피라미드를 완성하고, 반면에 아주르는 열심히 열심히 하다가 한 십이 층 정도 되는 높이까지 쌓다가 결국에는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. 이 이야기를 들으시니까 어떠신가요? 아주르는 굉장히 멍청해 보이고 추마가 굉장히 머리가 좋아 보이나요?
그냥 이 이야기를 단편적으로 이게 볼 게 아니라 과연 내가 내 인생을 아주르처럼 살고 있는지 추마처럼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. 인생에서 돈 버는 방법도 이 시스템 하나의 차이로 정말 쉽고 빠르게 버느냐, 아니면 월급쟁이 인생으로 그냥 하염없이 쳇바퀴를 돌리는 인생을 사느냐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예요. 대한민국 현재 많은 곳에서 돈 버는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특정 시스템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다 알려준다고 해도 정말 큰 그림을 그려줘도 디테일을 전혀 살려주지 못하는 아마 이런 곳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. 내가 돈을 벌기로 마음을 먹었고 또 시스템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요, 딱 세 가지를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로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좀 다 파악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할 수 있는 게 과연 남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일인지 아닌지를 따져보셔야 돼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게 도움이 되는 일까지 파악이 됐다고 하면은 이거를 사람들한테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할 거냐, 즉 판매를 할 거냐를 아셔야 돼요. 이 세 가지를 짤 수 없다면은 여러분들은 절대로 사업을 하시면 안 돼요. 저는 부동산 컨설팅과 경제적인 부분의 컨설팅을 동시에 진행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돈 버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자기의 능력도 모르는 분들이 많고, 아니면 좀 돈 좀 된다 하면 그냥 그 돈 버는 스킬에만 너무 매몰돼서 시간과 돈을 다 소비하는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. 남들이 다 하라는 방식으로는 절대로 돈 벌 수 없고요. 그리고 이 길이 돈이 좀 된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간다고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나한테 맞는 방식으로 그런 스킬들을 갖다가 틀과 구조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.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정말 나 이거 죽어도 이런 거 하는 걸 정말 못하겠다, 그럼 아예 돈을 많이 벌 건 생각을 하지도 마시고요. 근데도 어떻게든 이걸 좀 알아내고 싶다 그러면은 좀 그런 전문가분들이나 컨설턴트 분들한테 듣고 정확하게 구조와 시스템을 짜시길 바래요. 돈 버는 법, 시스템 만드는 거, 원리는 굉장히 단순해 보여도 막상 시작하면 실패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를 갖다가 정확히 말고 구조를 짜고 목표를 분명히 하고 타겟팅 설정도 분명히 한 다음에 빠른 속도로 실행을 해 나가면서 잘 되는 부분과 못하는 부분을 걸러내는 작업을 또 하셔야만 내가 내 사업으로 돈을 가장 빠르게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정확하게 깨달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돈 많이 버는 시스템을 갖춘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